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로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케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 성도의 고백은 한결같습니다. 사람의 감정은 기복이 있습니다. 기복이 심한 사람은 언제 어떻게 감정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주변 사람을 불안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감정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감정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고 믿음의 고백과 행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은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성도의 고백에는 감사와 희망이 있고 표정과 행동에도 담대함이 있습니다. 본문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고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이 끝자락에 온 것을 느끼면서 쓴 시인데 어디에도 허무와 절망의 내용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여전히 아침에 돋는 해 같고 비온 후 움이 돋는 새 풀 같다고 고백하며 자신의 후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능력입니다. 죽음 앞에서 허무에 빠지지 않고 희망을 노래하며 시들어가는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노후를 걱정합니다. 심지어 늙고 죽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으로 행복하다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확실하다면 믿는 우리에게 노후는 물론 죽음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언제나 한결같은 기쁨과 기대로 고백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